네, 우리 지난주에 임직식을 하고 어, 우리 교회가 벌써 육 년이 됐구나. 네, 육 년에 여섯 명의 임직자를 세웠다. 저는 그렇게 생각을 못했는데 <laughs> 아무튼 육 년이 됐다라는 말에 어, 사람들마다 벌써 진짜 어, 이런 반응이 어, 나올 만큼 시간이 참 빨리 흘렀던 것 같습니다. 어, 지난 세월을 돌이켜보면 순간순간 어, 우리를 어, 보호해 주시고 또 인도해 주신 하나님의 은혜라고 생각합니다. 그 은혜에 감사하며 우리가 다시 또 한 템포 어, 숨을 고르고 또 새로운 기대와 소망으로 또 앞을 향해 달려나갈 때인데요. 그래서 저는 오늘 교회, 신앙, 어, 믿음에 대해서 한 주간 묵상하다가 오늘 설교 제목을 엔에프엘 좋은 나무라고 했는데, 네, 무슨 어, 미식축구 <laughs> 팀 이름이 아니고, 네, 무슨 뜻일까요? 우리 손 집사님. 네, 우리, 네, New Life Family입니다. 네, 새로운 삶, 새로운 가정이라는 뜻인데요. 어, 교회가 육 년을 지나오면서 이제 또 앞으로 육 년을 달려갈 생각을 해, 하면서 우리에게 필요한 것이 아, 바로 이것이겠구나라는 생각과 함께 새로운 삶, 새로운 가정을 기도하게 됩니다. 어, 지난주 임-, 임직식을 처음으로 했는데요. 처음이라 부족한 것도 많고 공간도 부족하고 또 준비가 완벽하진 않았는데 오신 분들이 하나같이 놀라는 것이 아, 이런 임직식을 처음 봤다라는 거예요. 어린아이들이 나와서 환영해주는 <laughs> 임직식. 네, 많은 임직식을 다녀봤지만 이런 교회가 있었다니. 그리고, 어, 또 임직자가 아니라 임직자 배우자가 나와서 막 간증을 하는 <laughs> 임직식. 네, 그리고 순서를 맡으신 분뿐만 아니라, 네, 임직하신 분 모두가 다, 어, 눈물을 흘리는 그런 임직식을 처음 봤다라고 이야기를 해주셨습니다. 어, 사실 뭐 준비를 완벽하게 그렇게 해서 그런 게 아니고요. 어, 준비가 부족해서 애들이 환영을 할 수밖에 없었고, <laughs> 그리고 또 우리 모두가 와서 축하해 주는데 우리 남편을 나도 축하해 주고 싶다, 그런 마음으로 그렇게 했었던 겁니다. 어, 사람이 많고 또 교회가 화려하고, 어, 웅장해서 좋았던 것이 아니라 정말 그 안에 사랑이 있고 또 진심이 있어서 너무 좋았다라는 그런 생각이 드는데요. 저는 이런 교회에서 목회를 할 수 있어서 너무 행복한 목사인 것 같습니다.
어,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신앙생활은 그런 것 같아요. 우리가 그냥 교회를 열심히 왔다 갔다 한다고 신앙생활을 잘 하는 것이 아니고요. 어, 그 교회 안에 사랑과 진실이 넘쳐야만이, 그리고 변화가 있고 새로운 삶이 있어야만이 어, 신앙생활이라 할 수 있겠지요. 지난주에 저는 임직자분들을 한 분 한 분 소개하면서 이분이 어떻게 바뀌었고 어떻게 결단을 했고 이런 얘기를 다 하고 싶었는데, 시간 관계상 다 줄여야 된다라는 말 때문에 어, 우리는 알고 있죠. 네. 이원 집사님이 어떻게 집안을 청소했는지도 알고 있고, 또 이 교회에 와서 성경을 태어나서 처음으로 한번 다 읽어봤다라는 고백도 있었고요. 네, 여러 가지 삶의 변화들이 있습니다. 어, 교회 안에 그런 변화들을 우리가 보고 또 세상 사람들이 그것을 느끼고, 아, 교회가 참 좋구나라는 생각을 하게 되는 것 같습니다. 우리 유대인들은 육 일이 지나면 네, 안식일로 쉽니다. 그리고 육 주년이 지나면 안식년으로 또 한 해에 땅이나 뭐 사람이나 다 쉬게 되어 있습니다. 그런 의미로 육 주년을 맞이한 우리 교회가 이제 쉼을 갖고 또 다른 육 주년, 또 다른 회기를 향해 달려갈 건데요. 그런 의미에서 새로운 삶, 새로운 가정을 꿈꾸는 그런 좋은나무 교회가 됐으면 합니다. 네. 우리 가정이 없어서 새로운 가정을 꾸려라, 그게 아니고요. 가정이 있는데 그냥 가정이 있다고 해서 그냥 그게 가정의 다가 아니라 더 진실하고 사랑이 넘치는 그런 가정의 모습으로 우리가 어, 결단을 하고 나아가야 되지 않을까. 그리고 우리 삶의 모습에 있어서도 그런 새로운 결단이 날마다 일어나야 되지 않을까라고 생각합니다. 왜냐하면 사람은 태어나면서부터 가정을 처음으로 경험하게 돼 있어요. 가정에서 사랑을 받고 배우게 되어 있고요. 또 가정에서 처음으로 보호를 받고 자라면서 관계라는 것을 맺게 됩니다. 나와 다른 사람과의 관계를 배우게 돼요. 마찬가지로 우리 신앙생활에 있어서도 교회를 통해서 우리는 하나님의 사랑을 배우고 알게 되고, 교회를 통해서 하나님과 관계를 맺어갑니다. 하나님은 사랑한다는데 나는 이웃을 안 사랑해. 그런 신앙은 가짜 신앙이라고 할 수 있겠어요. 우리 교회 안에서 우리 서로를 사랑하고 섬기는 것이 바로 하나님을 진짜로 사랑하는 것이죠. 그래서 가정과 교회는 같은 의미라 할 수 있겠고요. 우리 육적인 가정이 있다면 영적인 우리 가정이 바로 교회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그런데 오늘날 가정의 기능이 점점 약해지고 있어요. 그래서 뭐 혼자 산다, 뭐 그게 자연스러운 그런 시대가 되어버렸는데요. 원래 집이나 가정은 어, 물리적인 공간일 뿐만 아니라 정서적인 공간이에요. 그리고 지지와 응원을 해주는 울타리입니다. 어, 거기서 내 꿈을 어, 꾸고 또 자아 실현을 이뤄가는 기본 공동체가 바로 가정이지요. 근데 요즘은 단순히 집값이 너무 비싸니까 그냥 같이 살자, 그런 어, 물리적 공간으로만 여겨지고 있는 게 아닌가 싶어요. 돈만 있으면 그냥 혼자 살겠다, 이런 마음을 누구나 다 갖게 되는 것 같습니다. 아, 교회는 어떨까요? 어, 교회가 단순히 건물이나 모이는 공간으로만 생각한다면 교회도 마찬가지로 핵심이 빠져버린, 예, 겉모습만 남아있는 그런 교회이지요. 예, 정작 교회로서 사랑과 진실이 있어야, 네, 밥 됐습니까? <laughs> 네, 놔둬도 되겠습니다. <laughs> 네, 저보다 설교를 더 많이 하는 것 같아서. <laughs> 네, 네. 교회도 이런 겉모습만 남아있고 물리적 공간으로 그냥 모이는 공간 자체가 교회라고 한다면 어, 그거는 교회로서의 점점 힘을 잃어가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 겉모습보다 중요한 것은 그 안에 있는 사랑과 진심이라고 생각하고 그것이 하나님과의 관계를 이어가는 좋은 그런 도구라고 생각을 합니다. 우리 가정에서 이 사랑을 제대로 경험하지 못하고 자라면 무슨 일이 일어나냐? 어, 제가 공부를 하고 실습을 하면서 느낀 것은 어, 잘못된 사랑을 배우는 거예요. 사랑이 없는 게 아니라 이게 사랑인 줄 알고 그렇게 사랑을 하게 되더라고요. 예, 미국의 통계에 따르면 어, 강력 범죄자들 대다수가 거의 대부분이 어린 시절 아동학대의 피해자라고 합니다. 아동학대를 정서 뭐 학대를 받든 신체 학대를 받든 뭐 방임을 학대를 받든 그런 상황에서 우울증으로 그냥 사회와 고립돼서 살아가든지 아니면 사회에 나가서 다른 사람을 해야 하는 그런 사람으로 살아가든지 그렇게 되는 경우가 많다라는 것이죠. 사랑을 경험하지 못하면요, 자신만 불행해지는 게 아니고 자신과 주위에 있는 사람들까지도 다 불행하게 되는 사회가 영향을 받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는 이대로 그냥 살면 안 된다. 내 삶이 변화돼야 되고 우리 가정이 변화되어야 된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우리 가정이 그냥 밥 먹고 같이 잠을 자는 곳이기 때문에 가정이 아니라 여기서 우리가 사랑을 실천하고 또 진심으로 서로를 지지해주고 응원해주는 그런 모임이 되어야 그게 진짜 새로운 가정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그걸 우리가 어떻게 할 수 있을까요? 세상은 점점 가정이 무너지고 깨어지고 있는데 어떻게 할 수 있을까요? 바로 영적인 가족인 교회가 우리가 그렇게 살아가고 그것을 실천할 때 우리 세상의 모든 가정들이 그 모습을 보고 배우고 따라가야 된다라고 결심하게 될 줄 믿습니다. 그래서 오늘 성경은 그것을, 어, 그 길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참된 사랑을 가르치고 바른 길로 인도하는 것, 그게 바로 무엇이냐? 디모데후서 삼 장 십육 절에 보시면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보실까요? 시작! 모든 성경은 하나님의 감동으로 된 것으로 교훈과 책망과 바르게 함과 의로 교육하기에 유익하니. 네, 어, 교훈이 있고 책망이 있고 또 바르게 함과 의로 교육하는 그 책이 뭐라고요? 성경이라고요. 세상에는 책이 참 많습니다. 내 인생을 바꾼, 내 인생의 터닝 포인트가 된 그런 책들이 있어요. 이 책을 만나지 않았으면 어, 나는 그냥 그렇게 그냥 쭉 살았을지도 모르겠어요 라는 우리의 지식과 우리의 행동의 변화를 어, 요구하는 그런 책들이 많이 있습니다. 하지만 생명을 창조하고 새로운 삶으로 우리를 변화시키는 책이 있는데 그게 바로 성경이라는 거죠. 성경도 저자가 있습니다. 네, 천오백 년 기간 동안 사십여 명의 사람들이 기록을 했어요. 그래서 그 사람들이 썼다라고 우리는, 어, 말하는 게 아니고 하나님이 감동을 주셔서 하나님의 말씀을 기록하게 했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성경은 하나님의 감동으로 된 것입니다. 우리가 여기 책이 있는데 그 책을, 어, 볼펜이 썼다라고 말하지 않잖아요. 저자의 의도를 가지고 쓴 거잖아요. 마찬가지로 성경을 필사했던 그런 사람들은 하나님을 경험하면서 하나님에 관한 진리를 깨닫고 그것을 쓰기 시작했는데 그 마음을 하나님이 주셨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성경은 하나님의 감동으로 우리에게 교훈과 책망과 바르게 그리고 의를 깨닫게 해주십니다. 그리고 십칠 절에 보시면 네, 이는 하나님의 사람으로, 네, 성경이 그렇게 쓰였는데 그 목적이 바로 하나님의 사람들. 네, 하나님의 사람들은 누구를 말하는 걸까요?
이세용을 말하는 걸까요? 네, 지난주에 임직 받으신 분들만 말하는 걸까요? 네, 옆에 계신 분이에요. 옆에 계신 분 보고 네, 하나님의 사람들입니다. 네, 하나님의 사람들을 온전하게 하는 거예요. 교회가, 목회자가 교회에 가르치는 자의 목적이 성도를 온전하게 세우는 것이 목적인데, 바로 성경을 통해서 하나님의 사람들을 우리가 온전하게 할 수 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선한 일, good thing이에요. 좋은 일이에요. 하나님이 원하시는 그 일을 행할 수 있는 능력을 바로 성경을 통해서 우리는 어, 보게 되고 경험하게 된다라는 말씀입니다. 이것이 바로 성경이 말하는 하나님에 관한 말씀이고, 하나님이 우리를 얼마나 사랑하시고 어떻게 사랑하신지를 보여주는 그런 모든 말씀이 성경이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신앙생활을 잘 하려면 영적인 가족으로 우리가 정말 진실한 영적인 가족이 되려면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의 뜻을 우리가 분명히 알아야 될 줄로 믿습니다. 이것이 새로운 삶의 가장 첫 번째 역할이에요. 가장 첫 번째 우리가 해야 될 일이에요. 우리의 가정이 새로워지고 싶다? 그러면 우리가 하나님을 아버지로 모셔야 되는데, 하나님을 어떻게 아버지로 모시냐? 우리 가정에 하나님의 말씀이 흘러가게 하면 됩니다. 옛날에는 우리 동네에서 아이들을 만나면 어른들이 너 네 집 자식이냐 하면서 칭찬을 하셨어요. 너그 아버지 누구시냐? 네, 가정에 있어서 큰 책임을 맡고 계신 분이 그 아버지시고, 그 아버지를 통해서 그 가정이 이루어진다라는 것이죠. 오늘날 부모님입니다. 어머니의 역할도 많이 커졌어요. 네. 근데 우리 자녀들이 우리 부모님으로서 그런 사랑을 경험하고 배우고 자라나야 되는데, 우리 아버지 어머니도 할아버지 할머니한테 배운 게 그런 사랑밖에 없어서 잘 표현할 줄도 모르고 어떻게 해야 되는 게 진짜 가정의 모습이고 사랑인지 잘 모를 수도 있어요. 그럴 때는 우리가 그러면 배운 대로 답습하면서 그냥 그런 가정의 최소한의 기능으로 우리가 살아가야 될까요? 아니요. 우리는 새로운 삶을 위해서 부름받은 존재입니다. 새로운 가정을 우리는 계속해서 꾸려나가야 됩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가 마음에 새기고 가정에 흘러가게 해야 되는데요. 그래서 New Life 네, 패밀리가 되기 위해서는 네, 하나님의 말씀을 기준 삼아서 우리가 살아갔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다 아는 내용이지만 한번 다시 살펴보면 하나님은 어떤 분이시냐? 성경에 창세기 일 장 일 절 네, 하나님은 누구시라고요?
창조주시라는 거예요. 창조주. 아직도 이 사실을 믿지 못하는 많은 사람들이 있어요. 세상을 만드신 분이세요. 어, 나는 그걸 믿습니다. 넌 안 믿냐, 난 믿냐 이 얘기를 하라는 게 아니고 세상을 만드신 분이 하나님이시라는 거예요. 우리 집을 만든 거는 우리 부모님일 수 있지만 옆집을 만든 건 우리 아버지가 아니잖아요. 그렇죠? 근데 세상은 하나님이 만드셨다고요. 그러면은 나만 하나님의 자녀가 아니라 우리 모두가 다 하나님의 자녀인 거예요. 그래서 인류 역사상 수천 년을 자신만을 위해 살아왔던 역사였어요. 지금도 자신만을 위해서, 자신의 국가만을 위해서 살아가는 그런 사람들이 있죠. 하지만 하나님의 나라, 하나님의 마음은 나만이 아니에요. 나만이. 우리 모두예요. 우리 모두. 하나님은 세상을 만드신 창조주입니다라는 고백이 바로 그런 고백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은요, 인격적인 분이세요. 그냥 무슨 로봇으로 만들어가지고 하나님만 잘 섬기게 그렇게 만들어 놓은 사람이 아니라는 거죠. 어, 지옥을 생각하면서 하나님이 실수했다라는 거예요. 그냥 하나님이 다 천국만 만들고 우리가 다 천국 갈 수 있게 그렇게 만들어 놓으셨으면 얼마나 좋았을까요? 하나님을 불신하는 자들이 많습니다. 근데 하나님은 그렇게 우리를 자동 시스템으로 만들지 않으셨어요. 인격적으로 어쩌면 하나님에게 있는 성품 그대로 똑같이 네가 선택할 수 있도록, 우리가 하나님을 선택하고 하나님을 사랑할 수 있는 존재로, 그래서 하나님도 그 사랑을 얻기 위해 목숨까지 내어주셔야 할 만큼 우리를 그런 존재로 어, 만들어 주셨어요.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 앞에 어, 기도할 때마다 하나님이 주시는 그런 사랑과 어, 평안을 우리가 인격적으로 경험하게 되는 것이죠. 그리고 이사야 육 장 삼 절에 보면 거룩, 거룩, 거룩. 하나님이 거룩하다, 거룩하다, 거룩하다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하나님은 거룩하신 분이세요. 네, 거룩하다는 거는 뭔가 약간 구별된다는 뜻이 있는데 원래는 같은 거예요. 근데 우리가 하나님과 너무 달라져 있기 때문에 우리가 하나님을 생각할 때는 우리와 너무 다른 존재로 생각하는 거죠. 우리도 거룩하여지면 우리 모두가 다 똑같은 그런 사람인 거예요. 그래서 거룩을 수평의 개념으로 우리가 생각하면 더 좋을 것 같아요. 그런데 우리가 하나님과는 너무 먼 길을 떠나왔기 때문에 하나님을 생각할 때 우리와는 차원이 다른 분으로 그렇게 생각을 할 때가 많습니다. 근데 하나님은 우리와 같이 되기를 원하시는 분이세요. 인격적으로 대해주시고 우리와 함께하기를 원하시는 분이세요. 그런데 우리 안에 죄가 있으면 그 죄와 함께 할 수 없는 분이기 때문에 어떻게 해서든 그 죄를 떼어내시기 위해서 자신을 희생하시는 그런 분이십니다. 우리를 하나님과 같은 존재로 세워주시고 함께 하시려고 그런 분이세요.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을 사랑의 하나님이라고 많이 고백을 하죠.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네. 저는 어렸을 때 하나님이 세용이를 이처럼 사랑하사 하면서 나만 사랑하는 줄 알았는데 그 세상은 코스모스였어요. 온 세상을 말하는 거였어요. 하나님은 나뿐만 아니라 모든 인류와 모든 생명과 모든 자연계를 다 사랑하셔서 독생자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주셔서 다시 이 땅이 회복될 수 있도록, 그걸 믿는 사람이라면 우리가 어떻게 살아야 될까요? 자연을 막 개발하고 파괴하고 그렇게 살 수 있을까요? 그럴 수 없어요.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해서 아들까지 주셨는데 나도 그 세상을 사랑하겠습니다. 등지는 게 아니지요. 이런 하나님의 사랑을 우리가 성경을 통해서 우리가 보게 되는 겁니다. 아, 내가 말하고 내가 하고 싶고 내가 좋아하는 사람에게 행동하는 사랑이랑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그 사랑이랑 너무나 많이 차이가 날 수밖에 없습니다. 우리가 성경을 통해서, 교회를 통해서 이 하나님의 사랑을 우리가 많이 경험하고 그것을 우리 가정에서 또 이웃과 우리 삶의 현장에서 사랑을 실천한다면 진짜 그곳이 하나님의 나라, 하나님의 거룩한 어, 천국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우리 좋은나무 교회가 그런 사랑과 기쁨이 넘치는 그런 영적인 가족이 되기를 원하고요. 이런 모습을, 이런 가정의 모습을 배워서 우리 가정도, 야, 지금까지 우리가 가족이라고 살아왔지만 그냥 집이라는 주소지에 같이 살았을 뿐 우리 사랑을 실천하지는 못했다. 우리 하나님의 사랑을 가지고 서로 응원해주고 지지해주고 실수해도 괜찮아 해줄 수 있는 곳이 세상 밖에가 아니고 우리 가정 안에서 그런 일이 일어날 수 있도록. 물론 저도 그랬어요. 집에서 똑바로 가르쳐야 나가서도 잘할 거라 생각하고 뭐 하나 실수만 하면 막 뭐라고 했어요. 그런데 제가 안 해도 밖에서 그런 말 많이 듣고 살고 있더라고요. 실수해도 응원해주고 괜찮아. 아, 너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야 라는 그런 하나님의 사랑을 보여줘야 될 곳이 바로 우리 가정이더라고요. 우리 삶의 현장에서 우리 가정이 또 어, 나의 어, 가까운 사람들과 그 사랑을 실천하면서 하나님의 사랑을 배우고 또 보여줄 수 있는 우리 좋은나무교회 모든 성도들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